왜 장롱에 계세요? 뭐야? 야, 장롱에서 퉁소리 났어 지금.
상황이 발생.
와! 아, 맞다. 고스트 튜브 키고 들어가야겠다. 맞다. 고스트 튜브 on.
옷장.
옷장 없어요. 있네? 야, 옷장에서 좀 나와.
쪽으로.
옷장 쪽으로? <laughs> 쪽으로? 옷장 쪽으로? Fuck you. 오자마자 옷장으로 가자고. 야, 이거 진짜 봐봐. 옷장 쪽으로. 아, 이게 이렇게 연계가 된다고? 좋아. 너의 도전 내가 받아들이겠어. 에? 간다, 가. 어, 야, 움직이지 마. 누구야? 어, 아니야. 아! 뭐야, 씨발, 야! 아! 뭐야, 씨발, 야! 잠깐만. 아이씨, 이 씨발들 장난치네, 이것들, 이씨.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아, 잠깐만. 아. 어. 후.
당신을 보고.
당신을 보고. 아, 좀 강하다. 이거 뭐지?
위험한.
위험한. 잘 들어, 니네들. 시원이 왔죠요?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선방 때려버리면 기 죽어버리는데. 안녕하세요. 순호 한번 때려볼게요. 아, 옷장이다. 형, 잠깐만, 진짜 옷장이 있어요. 이게 말이 돼? 말이 안 돼, 이거는. 근데 키가 좀 큰데? 와, 야, 야, 잠깐만. 일단 너 여기 근처 탐색부터 할게요. 저 옷장에 계신 분 잠시만요. 잠깐 여기 계세요. 네. 어디 돌아다니지 마시고. 여기다 오르골 설치하자. 옷장에서 나오면은 소리 나겠지. 식당이었던 것 같아요. 울 담택 노천 히스테리. 어! 나왔다, 씨. 뭐야? 오르골 바로 앞에. 아! 아, 제가 그러면 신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씨. 뒤쪽에도 있네. 안녕하세요. 뭐야. 나온다. 왜? 제가 문 열어드릴까요? 나온다. 저거 뭐야? 어! 알았다. 잠깐만. 대충 알 것 같아. 아니, 잠깐만. 문 안 열어. 문 안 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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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장롱문 안 열게. 장롱문 안 열게. 안 열어, 안 열어, 안 열어. 오케이. 오케이. 얘가 얘를 싫어함.
아니.
아니야? 말대로 존나 빠르네. 그럼 얘가 널 싫어함.
악마.
뭐 장롱에, 아니 밖에 있는 애가 악마예요? 장롱에 있는 분이 악마예요? 제가 악마인가요? 그런 사람이네. 장롱을 좀 열어야 될 것 같아. 아하! 왜, 또 왜? 괜찮다고! 아니, 연다고! 요. 제가 세생 열게요. 3, 4, 5. 아, 야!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당신.
네! 네!
사망.
엄마 어쩌고 장롱문 열었다고 사람을 죽여? 나 짜증나네. 살려주세요. 아, 진짜 살려주세요. 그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지금 이쪽에 있는 거하고 이쪽에 있는 거, 그러니까 둘이서 지금 뭔가를 하는 것 같은데. 자, B71이고요. 녹음 버튼 누르면 B72에 저장됩니다. 아. 일단 얘부터 편하게 대화를 할게요. 왜냐면 제가 말을 안 하면 소리가 잘 안 잡히더라고요. 72에 녹음했어요. 3분 1초. 아, 근데 증폭기 안 가져왔네. 아, 쏘리. 이따가 들어봅시다.
대박이네. 4칸 넘어갔어. 5칸 max 쳐버리네. 아, 기장이 바뀌었구나.
여기 떠나. 예.
아니, 얘 아까 전부터 여길 나가라 그런다. 야, 겁을 이렇게 확실하게 주는 애 치고, 오오오. 이렇게 겁을. 하위 한번 봅시다, 하위. 잠깐만요. 얘, 좋아.
예.
하위 본대. 얘래. 자, 가져갈게요.
사망.
사망 단어가 또 나왔네. 안녕히 계세요. 자, 72번이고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얘에서 나오고, 일단 얘부터. 여기 안쪽 문 한번 열어볼게요. 잠시만요. 가까이 마세요. 이제 어쩔 거죠? 안녕하세요. 왜 장롱에 계세요? 뭐야? 야, 장롱에서 뚱소리 났어, 지금.
상황이 발생.
와! 장롱 때렸어. 장롱에서 뚝소리 난 거 들었어요? 나 쫀거 알아? 이렇게 쫀거.
아, 일단 닫아보자. 아, 이게 원래 닫혀있는 문인데 누가 열었구나. 누가 땄어. 보면은 여기 색깔 틀리지. 딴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장롱이 왜 있는 건지 전혀 모르겠네. 숨은 건가? 그리고 여기도 돌아다니는 것 같고, 여기 있어요. 여기도. 그게 바깥쪽에서 지금 돌아다녔거든. 바깥쪽에서 울렸거든. 근데 장롱이 본진인 것 같고, 그 열어와 열지 마의 사이, 그러니까 사이가 좋지 않다. 저기 있네. 부엌 쪽. 부엌. 오케이. 키가 크네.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뭐지? 정리가 안 돼.
순진한.
순진하다고? 아니 뭔데? 아, 장롱문 열었을 때 뒤쪽으로 빠진 것 같아. 녹음기도 켜고 저쪽으로 갈게요. 아, 여기가 음기가 제일 강하다. 이야, 음기가 제일 강하네. 들어가고
조심.
조심하. 어디?
도끼.
왠지 알아? 박쥐 똥이 지금 여기 있어.
사탄.
사탄이라고요? 장롱이? 네, 장난 여기까지 장롱. 더 이상 저를 방해하지 마세요.
조심해.
아, 여운 쩐다 오늘. 아, 그래도 열어. 어차피 열려 있었잖아. 어?
위험한.
아, 장롱에 뭐 있긴 있는 것 같아. 근데 얘도 나를 협박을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그러면 잠깐만요. 일단 여기 장롱 냅두고 그냥 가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닫아놓고, 그지? 아, 이거 되게 어렵네. 그 지금 얘가 문제인 것 같아. 계속 옷장 옷장 거리는 게.
불안.
안 열게. 알았어, 안 열게. 불안해할 필요 없어. 왜 그런 거지? 근데 궁금한데? 뭐야 이거? 저 죄송한데 제가 이름을 안 물어봤는데 신데렐라로 하자. 신데렐라. 신데렐라? 다음 밤 12시에 돌아오겠어.